가져와. 두 잔 더 가져오라 그래. 가운데로 가져와. 더 가져와. 그 문헌공 초원관부터 드려요. 문헌공, 문화공, 문장공. 자, 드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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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헌공.
예,
정복하세요.
진짜.
호작 수축 대축 수지 전내 치유 빈잔을 축관 대축이 받아서 사전도 이리고 사전. 저 봉작 전작 강복이 하십시오. 전내 봉작 전작 강복이. 전산 그냥 계세요. 그 안에 전산 그냥 계시고 봉작 전작만. 이제 저 가시는 할아버지께 떠나시는 할아버지께 인사드립니다. 사신예를 올리겠습니다. 헌관이야 제참재원 개재배 제관들 어려우셔 일어나 주세요. 할아버지 안녕히 가세요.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재배하겠습니다. 괴, 배, 흥, 배, 흥. 평신 일어나시고 제관들께서 앉아주세요. 후손들의 절을 받으시고 할아버지들은 돌아가셨습니다. 행망료의 축문을 불사르는 예를 행하겠습니다. 찬인인 촌관 예 망료의 북향이부. 찬이는 초원관을 망료위로 안내하시오. 문헌공 초원관만 안내합니다. 예. 예, 한 분, 한 분, 한 분.
대축 진입 전내 봉축패 헌관 지전예. 대축은 들어가셔서 폐물하고 축을 갖고 나오셔서 헌관 앞에 서세요. 헌관 강복위 헌관 제참전 2차출 대축 찬인 부입 전내 폐비소와 강복위. 대축은 전내 들어가십시오. 점화하고 나오세요. 대축 강복위 집례 전사 찬인 배위. 모든 집사자가 할아버지께 재배하고 모든 예의가 끝났습니다. 예필 이상으로서 제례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으로부터 해주최씨대종회 정기총회를 개최하겠습니다.
그러면 자리에서 국민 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국기에 대하여 경례를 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존경하는 우리 해주최씨 문중의 모든 종인 여러분, 오늘 일기도 이렇게 불편한데 오시느라고 수고 너무 많이 하셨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모든 그 조상에 대한 숭조 정신이 일기와 관계없이 우리는 오늘 우리 조상들을 위해서 모든 것을 심려를 바쳐서 정성을 다하는 날이라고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우천과 관계없이 우리는 이렇게 전국 도처에서 모였습니다. 아마 이런 광경은 우리 돌아가신 모든 선조님들이 보시기에 무척이나 즐거워질 줄로 믿습니다. 이제 저희들은 이런 모든 원근을 부리지 않고 모이신 우리 모든 종인들에 대한 정성이 우리 선조 가진 분들에 대한 모든 후손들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하면은 우리가 마음 깊이 모든 것을 간직하고 가는 우리들의 마음 속에는 우리 조상을 얼로 새기는, 우리 조상을 조상답게 모시려고 하는 우리 후손들의 정성 어린 마음이 이렇게 모여 있다는 것을 생각할 때에 우리 모든 종인들 여러분과 함께 지극히 축하에 마지 않습니다. 너무나 감사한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저희들이 이렇게 모여서 모든 것을 지내는 것은 우리가 후손다운 입장에서 후손이 무엇을 해야 되겠다는 우리들의 가진 바 책임감을 다 가지고 갈 때에 우리가 선조님들한테 보내는 모든 우리들의 정성의 표시가 이루어질 수 있다고 확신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이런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연구하고 검토해서 가신 분들의 선조님들이 즐겨오는 우리 후손들의 입장이 바로 이거다 하는 우리의 아이템을 빨리 만들어서 진상 드려야 하는 순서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나는 여러분들과 함께 기뻐해 맞이하는 것은 우리가 모든 전국의 각지에서 조상을 위해 일하시는 모든 임원님들 여러분, 또 종인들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시는 모든 일들은 가신 선조님들이 하나하나 전부 즐거워해 맞이하는 모든 선사일이라고 생각해서 가신 분들로 하여금 저희들의 부족한 성이나마 다하는 저희들의 모습을 즐겨하실 걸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모든 조상 사업에 대해서 현재에 안주하는 그런 시대는 지나갔습니다. 날이 갈수록 우리는 조상을 위하는 방법과 시기가 무엇이 달라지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시를 따르고 변천하는 모든 세태를 같이 갈 수 있는 우리 후손들의 마음이 되어야 할 걸로 확실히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우리는 이 대종회 모든 순서 순서마다 해가 갈수록 시간이 갈수록 뭔가 변화되는 해주최씨 대종회, 전진하는 해주최씨 대종회, 우리들의 뜻이 다시 한번 굳건하게 뭉쳐지는 해주최씨 대종회가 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있는 정성을 다해서 앞장서고 나갈 것을 종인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맹약을 드립니다. 이제 저희는 오늘 여러분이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모이신 모든 분들이 1시간 반 동안 우리 대종회 조상에 대한 어떤 예의를 지키는 이 시제의 모든 상황이 이 멀티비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상상히 보실 줄로 믿습니다. 과거에 우리가 안에서 하시는 아무것도 보이지 못한 그런 상황에서 소개자의 말만 듣고 있는 우리들의 심정과 여러분이 보시는 이 비디오 앞에 우리들의 모든 모습이, 모든 그 재상의 움직이는 하나하나의 정석이 다 스크린으로 나온다는 사실은 이제 이것도 하나의 변천되는 사실이라고 생각해서 앞으로 저희들이 이것을 통해 가지고 우리 조상에 대한 의를 다시 한번 깊이 간직하는, 깊이 되새기는, 깊이 기억하는 우리들의 마음다짐을 갱신하는 큰 역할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우중에 오신 여러분들의 정성과 성의가 오늘 이루어진 모든 이 행사에 전반적으로 많은 느낌을 가지고 돌아가셔서 우리들이 오늘 우리 여기와 참여하는 모든 심정이 정말로 조상을 위해서 생산적인 모임이었었다는 확실한 기억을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내내 여러분들의 조상 사업에 대한 성공을 기원하고 앞으로에 대한 더한 무궁한 해주최씨의 발전을 기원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장래를 축하해 드리면서 제 간단한 인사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회장님에게 큰 격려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업무 및 감사 재무보고는 시간 관계상 회의 서류를 참고하시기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지금 오늘 날씨가 이렇게 불편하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그 유인물이 우리 1년 동안에 우리 해주최씨 대종회 움직이는 상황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고 이 모든 것을 심의하기 전에 관계상, 시간 관계상 여러분들에게 양해를 구하면서 모든 것의 보고는 유인물로 마치는 것을 여러분 앞에 제안합니다. 괜찮겠지요? 네. 감사합니다.
상기인은 일찍 아버지를 여의고 어머니의 어린 동생 오남매를 돌보며 병중인 조모를 10여 년간 지극정성으로 봉양하였고 조모 후 사명 후 모친 가심의 그 서러움과 슬픔에 식물 접해한 적행까지 이르고 그 효성이 문중은 물론 타성 등 주위의 칭송이 자자하여 종친들의 귀감이 되므로 제32회 정기총회에서 전국 종친의 이름으로 효행을 표창하고 부상을 드립니다. 2012년 4월 22일 대종회장 승군. 경기도 고양시 일산 서구 대화동 2178의 10 해능군파 31세 은영. 노모를 지극히 모시는 그 효성이 타의 모범이 되고 주위의 칭송이 자자하여 제30회 정기총회에서 전국 종친의 이름으로 효행을 표창하고 부상을 드립니다. 2012년 4월 20일 회장 승군.
우리 강수 고문님 오셨습니까? 제295 해주최씨 대종회 고문 광수 귀종치는 일신산업 대표로서 기업 이윤의 사회의 환원 차원에서 대학에 입학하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장학사업을 통해 학업을 이어가고자 하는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전달하는 등 사회 공헌을 물론 우리 해주최씨 위상을 높이는 데 크게 공헌하셨기에 그 공로를 높이 치하는 전 종중의 뜻을 담아 제30회 정기총회에서 이 패를 드립니다. 4월 22일 대주총회 회장 승군. 기종치는 장수산업 대표로서 국가경제발전에 기여함은 물론 대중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통해 본회 발전에 크게 공헌하셨기에 그 공을 높이 치하하는 전 종중의 뜻을 모아 제30회 정기총회에서 이 패를 드립니다. 4월 22일 대종회장 승군. 이 창원 회장님은 저희들 텔레비에 보이는 별 5개 그 직접 선전하는 그런 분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293호 해주최씨 대종회 전안공파 불지종회 종호 기종치는 부제학공 후손종의 유사로서 소윤공 및 부제학공과 사분의 아드님 파조 묘역관리에 투철한 상조 상문 정신으로 책임을 다해 종원들의 칭찬이 자자하다는 종친들의 추천에 따라 전 종중의 뜻을 모아 제30회 정기총회에서 이 패를 드립니다. 4월 22일 대종회장 승군. 다음은 민호 200 축하패 294호 해양공파 34.